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향사 킁킁입니다. 어, 피디님, 오늘은 게스트 없으신가요?
게스트 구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킁킁님이면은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표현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왔어요.
어, 웬만한 것은 향으로 뽑아낼 수 있긴 하죠. 뭐 생각하신 거 있으세요?
그래, 그래서 생각한 게 일상적으로 조금 우리가 자주 접하는 차 어때요?
네.
붕붕이 카!
아, 자동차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자동차 준비해 주셨어요?
밑에 있는 차 아무거나 해서 가져가죠.
아무거나? <laughs> 아니 뭐 차키가 있어야 가져가죠.
<laughs> 아, 저기 킁킁이 차 있으니까 킁킁이 차로 해보래요.
아, 아, 내 차로?
<laughs>
아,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잘 나오려나?
일반적인 이 자동차의 이런 주행이나 이런 성능보다 이 자동차의 디자인과 분위기, 이 차만을 가질 수 있는 감성,
네. 아, 그렇다면 향에 접목시킬 수 있는 키워드를 추출을 해서 한번 향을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저의 차를 한번 향을 만들어 보도록 해보시죠.
킁킁님, 오늘 향을 담아볼 차는 지브이 팔십입니다.
네.
아, 차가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킁킁님?
아, 아니에요. 이거 다 농협 거예요, 농협 거.
<laughs> 어, 뭐 실내가 엄청 좀 넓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엄청 크게 받았어요.
내게 하나도 없네. 내게 없어. 네. 어, 저도 많이 그 실내가 심플해서 전 너무 좋았어요.
이런 인터페이스들이나 좀 직관적이에요. 딱딱 좀 누르기도 조금 편하기도 하고 디스플레이도 엄청 넓어서 뭔가 마감도 좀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이미지 자체가 엄청 세련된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어, 이십 대가 타기에는 조금 너무 과한 느낌이 좀 있긴 하겠지만 한 삼십 대, 사십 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엄청 좀 디자인이 옛날 차들 보면 좀 우드한 이런 마감 이런 게 많, 많았잖아요.
아, 그렇죠. 약간 그 나무 재질의 소재를 많이 사용을 했죠.
어. 어.
아니면 나무의 그런 패턴이나?
음. 근데 지금은 all black에다가 뭔가 마감도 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엄청.
저는 그 두 가지 측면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요. 첫 번째는 누구나 확인해 볼 수 있는 외관적인 측면이랑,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간단하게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운전을 하면서 느껴지는 주행감, 승차감, 이런 것을 생각을 해서 키워드로 뽑아낸 다음에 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뭐 그 안에서는 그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포함이 되겠죠. 향으로 표현할 때 뭐랄까 좀 저는 좀 단정되고 정제되어 있고, 셔츠 약간 많은 향이 안 들어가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셔츠.
좀 더 심플하면은.
어차피 차 내부 자체가 지금 심플하니까 깔끔하기도 하고, 깔끔함 삼십 대 중반 사업가 이런 느낌도 좀 저는 이렇게 많이 생각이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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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이미지가 떠오르긴 했어요 지금. 저는 일단 시트러스한 우디한 계열로 좀 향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베르가못이나 약간 좀 레몬이나 좀 더 시크하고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청량감을 줄 수 있는 시트러스 계열의 향료를 사용을 하고 우디한 느낌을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그 중에서도 약간 sandalwood나 그리고 더불어 약간 leathery한 느낌을 좀 더 주면은 이 차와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복귀! <laughs> 여러분, 피디님과 함께 차량을 직접 시승을 해보고 약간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의 그런 일반적인 소견과 제네시스가 지브이팔십을 만들었을 때 추구하는 키워딩을 바탕으로 저희가 키워드를 한번 추출을 한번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저희가 느끼는 것은 뭔가 좀 안락하다, 뭔가 좀 심플하다, 그리고 뭔가 직선적인 느낌이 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외관에서는 직선적인 게 있기 때문에 약간 남성적인 느낌도 있다. 그래서 마치 뭔가 삼십 대 중후반의 사업가 분들이 뭔가 타고 다닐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세련되고, 그리고 제네시스에서 말하는 그런 키워드는 역동적인 우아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역동적인 우아함까지 더해서 저희가 향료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조향한 포뮬러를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top, middle, last로 나누면, 먼저 top에는 약간 시크함과 뭔가 단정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베르가못, 블랙베리, 로즈마리를 선택했는데요. 베르가못은 십일 퍼센트, 블랙베리는 십삼 퍼센트, 로즈마리는 십삼 퍼센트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미들에는 제네시스에서 말하는 그 우아함의 느낌과 컴포트한 그런 안락한 느낌을 한번 표현하고 싶었는데요. 튜베로즈 십일 퍼센트, 라벤더 구 퍼센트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직접 차에 대한 외관과 직접 타본 느낌, 약간 삼십 대에 느껴지는 중후한 세련된 느낌, 그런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leathery한 느낌을 십오 퍼센트, sandalwood를 십삼 퍼센트, 파출리를 육 퍼센트, 마지막 머스크를 구 퍼센트를 넣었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향료를 다 넣었어요. 이제 이것을 삼 분 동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시계를 뒤집고 항상 말이죠, 무한대를 그리면서.
저희가 만든 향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뭘 해야 되죠?
시향이요!
네, 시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 이미지가 좀 맞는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오! 오, 향이 엄청 무겁네요. 무거운 것보다는 무게감이 있네요.
네. 어.
어, 무게감이 있어서 대형 에스유브이 세단에 딱 너무 잘 어울리고 시원하면서 좀 끝에는 또 달달해지네요.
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약간 머스크가 들어가서 약간 좀 편안하고 안락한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약간 로즈마리가 들어가서 뭔지 모르는 그 시크함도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음. 아까 전에 저희가 생각했던 이미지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만족해요, 저는 지금.
어, 너무 좋은데요?
어우, 대만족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이거를 이제 뭘로 바꿔야 되죠? 바꿀까요?
룸스프레이도 한번 바꿔볼까요?
네, 그럼 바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이미지를 담은 향이 완성이 되었고 룸스프레이까지 완벽하게 적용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피디님, 오늘 뭔가 컨텐츠 좀 저는 많이 어려웠거든요. 생각보다 말도 잘 나오지 않고. 어땠나요?
어렵죠. 바로 피드백이 오는 것도 아니고 인물을 그리는 것도 아니고 뭔가 브랜드에 대해 있는 이런 제품들을 향으로 표현해야 되는 거니까 엄청 어려웠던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이거는 하루만이 아니라 며칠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사전조사를 좀 더 해서 완성도를 좀 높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향은 너무 잘 나왔어요.
네.
네.
어, 저도 약간 아쉬운 게 좀 더 긴 시간을 가지고 브랜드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이해도와 차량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이해도를 통해서 키워딩을 해서 향을 만들었다면 지금보다 좀 더 섬세하고 디테일한 향이 만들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뭔가 새로운 컨텐츠에 대한 좀 경험도 해보고 뭔가 새로운 컨텐츠에 대한 확장성도 확인해봤기 때문에 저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 이거 만들어진 건 어떻게 하죠?
킁킁님은 뭐 항상 만들 수 있으니까 GV80 차주님 댓글 달아주면 보내드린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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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절대 다른 분께는 얘기하지 마시고 구독자 여러분님 중에서 지브이팔십을 타고 계신 차주분이라면 저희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이 룸스프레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더 만들어주면 안 될까요? 한 개 있으면 정이 없으니까.
아하, 오케이. 그럼 두 개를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뭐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여기까지 조향사 킁킁이었습니다.